안녕하세요, 예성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showdown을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get him.
아, 이게 첫영상이라 긴장이 많이 되네요.
Let's go!
일단 시작하면 센터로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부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니까. 레온 있네. 레온은 변칙 좀 해줄게요. 뭐야, 죽었다. 나가겠습니다. 다이노다. 다이노는 잡아야지. 3이 원컷 쳐서 잡아주고. 아, 불이 왜 오지? 이런. 일단은 도망갈게요. 최대한 도망가, 도망가. 산 것 같아요. 오케이, 부활 했고요. 그래도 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팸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레온 트로피, 뭐야, 파워풀 뭐야. 와, 이거 위험했다. 잡았어. 이거 죽겠는데? 레온 파워풀. 어떡하지? 아, 죽었다. 나 비비 한 대 치고 이렇게 딱 빠졌으면 잡았다. 저 비비는 죽었네. 일단은 부시에 숨어있고 부활하면서 밑에 이쪽에 잠깐 보였던 스파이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이크 맞췄는데. 비비 죽었네. 아, 스파이크. 이거 어떻게 죽일까요? 비비, 비비. 살았다. 위에다 놔주세요. 마지막 발걸음. 와, 그래도 트로피 7개.
Let's do this!
그럼 이번엔 하이스트 전력인데 그 피크스톤 맵에서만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Nature.
신선으로 해볼게요. 이번엔 친구 초대해서 스프라우트가 꼭 필요.
저는 일단 발리로 해보겠게요. 시작!
Another round.
일단 스프라우트가 공을 모아줘요, 먼저. 맥스, 맥스, 맥스. 네, 맥스 있어요.
It's been a pleasure.
괜찮아요. 스프라우트 지켜요.
New customers.
지금은 사람을 2명밖에 못 모아서
Another customer.
콜트 좀 하고 원래 둘이 지금 지켜줘야 돼요. 스프라우트 지켰으면 일단은 왼쪽이나 오른쪽 끝에 가서 스프라우트가 공을 써서 입구 쪽을 한번 막아주세요. 막아주시고 막았으면 이제 그냥 공격하면 됩니다. AI들은 부시에 가만히 있으면은 있는 줄 몰라서 지금 안 오지만 사람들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막아주면 됩니다. 그렇게 스프라우트는 계속 공 채워주는데 지금 공 튀겼는데 사람이 없어요. 그래도 다행이네요. 끝낼게요. 공포를 걸리고 마지막에 죽어요.
Been a pleasure.
하지만 스프라우트는 살았어요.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 상대편 둘 있네.
Ready for another?
자, 이번 팀은 우리가 비비가 있으니 방금 전에 똑같이 해줄게요. 들어가서 싸워요. 싸우고 스프라우트 공을 찍으면 가야겠다, 다시. 스프라우트
Been a pleasure.
다시 해볼게요.
Another round.
오케이, 일단 가젯도 아끼고 있어서 잡아줘요.
Been a pleasure.
다음에 보 잡고 스프라우트 말했으니까 스프라우트랑 잡아줘요. 부시에 들어가서 공으로 막아줍니다. 잘 막아. 스프라우트 잡아주고요. 자, 이렇게 공격해줍니다.
This one's all my own.
근데 이게 문제가 지금 저희 지금 지켜주고 있는 캐릭 다 있죠? 불이 원래 이게 지켜주는데 지금 불이랑 그 팀원 AR 스프라우트가
Like that.
일단은 지키려고 했는데 끝났네. 불이 제일 중요한 걸 수도 있어요. 스프라우트 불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Customers.
자, 그러면 마무리로, 아니다, 뭐 좀 확인하겠습니다. 잠깐. 좀 이따 가자. Showdown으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showdown 해보겠습니다. 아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showdown으로 끝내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showdown 둘 하나 끝낼게요.
I like trees. I'm ready to serve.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for composting.
로사로 마무리해볼게요.
Botany's my game.
이 맵에서 리코가 좋긴 한데 로사 rank up을 해야 돼서 네, 매칭 됐고요.
Pedals to the metal!
시작! 일단 스프라우트가 일단 밑에 상자 있었는데 쓸 거예요. 그러면 모티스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거 못 잡는다고? 아니, 이걸 못 죽이네? 잠깐만, 거기 우리 팀원 있는데.
I rose to the occasion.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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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큰일 났다. 와, 모티스 킬까지 안 했네?
Leave me alone.
좀 빠지고.
You're having a laugh.
얘 이렇게 잡으면 안 돼.
Oh, I'm wilting!
죽었다. 역시 모티스는 얍삽이죠. 야, 잠깐, 스프라우트야. 너 지금 삼각 잡힌 것 같은데? 아, 어떡해. 팀원이 삼각 잡혀서 죽었습니다. 아, 죄송해요. 중간에 영상이 끊겨서. 어쨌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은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불편한 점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